마포 소금구이라고 합정역 팔 번 출구에 있어요. 껍데기도 또 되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안녕하세요, 호영쌤입니다. 어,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데이터 편집에 대해서 배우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에 배운 내용을 잠깐 복습하고 넘어가면 데이터 수정할 때 에프 이 키를 누르거나 더블 클릭해서 혹은 위에 있는 여기 수식 입력줄에서 어, 우리가 수정, 수정할 수 있다 그랬죠. 그 다음에 삭제할 때는 delete 키를 누르고 삭제하면 되는 거고, 자, 요게, 요게 조금 선생님 설명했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delete 키로 지워도 이 내용만 지워지지 여기는 서식은 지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일월 십일일이라고 날짜 서식으로 되어 있는 칸이 있는데 이 내용을 delete로 지웠어요. 다 지워진 것 같지만, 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숫자 오를 집어넣는다 치면은 오가 입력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날짜 서식이 적용돼서 일월 오일로 입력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서식까지 지우기 하려면은 홈에 어, 지우기 가서 여기서 지울 수 있다, 뭐 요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에 관련된 단축키들을 배웠죠. 요렇게. 그 중에서 우리가 좀 빨간색 한 부분은 중요하니까 알아, 알아둬야 되는데, Shift 키는 영역 선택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영역 전개 한다고 막 그때 선생님이 막 자료 화면도 띄워놓고 했었는데 요렇게 되는 거고, 컨트롤 키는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는 비연속적 영역을 선택하는 게 컨트롤 키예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는 어, 이렇게 영역을 선택하고, 예를 들어서 여기 나온 주인공이죠. 어, 이렇게 하고 컨트롤 엔터 짠 치면은 이렇게 싹 바뀌는 거죠. 복사돼서 입력되는 거. 이게 바로 컨트롤 엔터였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진도는요. 오늘은 이제 찾기 및 바꾸기입니다. 찾기 및 바꾸기. 자, 화면을 조금 키워서. 자, 일단은 단축키부터 찾는 거는, 어, 찾다가 영어로 find죠, find. 그 다음에 바꾸다는 체인지예요, 체인지. 그쵸? 근데, 어, C로 단축키를 하면은 위에 컨트롤 카피, 컨트롤 C하고 중복이 되기 때문에 C H A N G, 그래서 H로 씁니다. H. 그래서 얘가 찾기 하는 단축키고 얘는 바꾸기 하는 단축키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한번 바꾸기를 해보면 컨트롤 H를 누르면 돼요. 컨트롤 H를 누르면 이렇게 찾기 및 바꾸기라는 창이 떠요. 그럼 여기에서, 음, 찾기, 이건 찾는 거고 말 그대로 바꾸기 하면 찾아서 바꾸는 거죠. 예를 들면은 우리 여기다가 이타도리라고 많이 써놨는데 이타도리를 찾아서 바꿀 내용은, 어, 소금구이로 할게요. 소금구이. 선생님이 소금구이를 저번 주에 먹고 왔는데, 아, 거기 맛있더라고요. 마포 소금구이라고 합정역 팔 번 출구에 있어요. 거기 껍데기도 또 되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자, 그래서, 어, 모두 바꾸기를 눌러보면 이렇게, 어, 삼십육 개 항목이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게 다 소금구이로 바뀌어버렸죠. 이게 바꾸기 기능이에요. 바꾸기 기능. 자, 그런데 이 찾기하고 바꾸기에 <clears throat> 와일드카드 문자라는 걸 사용할 수가 있어요. 와일드카드 문자 두 개가 있는데 물음표하고 별표예요. 이거를 사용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어, 와일드카드 문자가 도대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 여기, 어, 물음표와 별표가 있는데 물음표가 뜻하는 거는 한 개의 문자를 말하는 거고 별표가 뜻하는 거는 여러 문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이게 뭐냐면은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요. 자, 찾기 및 바꾸기. 여기에서 바꾸기에도 가능한 거예요. 둘 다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마로 시작하는데 마포를 찾고 싶어요. 마포. 이렇게 해서 찾기 하면 다음 찾기 하면 마포라는 글자를 찾겠죠. 근데 아, 마로 시작하는 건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 글자가 기억이 안 나요. 이런 경우에 쓸 수 있는 게 와일드카드 문자라는 거고, 물음표를 여기다가 적으면 아, 마로 시작하는데 아, 그 다음 한 글자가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 글자, 마로 시작하는 두 글자짜리를 찾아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물음표예요. 그럼 여러분 질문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네, 마로 시작하는 세 글자인 거예요. 네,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마라탕 이런 거 찾겠죠. 그쵸? 만약에 이거를 별표로 하면 이거 여러 문자라 그랬죠. 마로 시작하는 모든 문자를 다 찾는 거예요. 마포, 소금구이, 뭐, 어? 또는 마징가 제트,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어쨌든 그런 마로 시작하는 모든 걸 다 찾아요. 이렇게 하면 이게 바로 와일드카드 문자라는 거고, 자, 그럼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내가 물음표라는 문자를 이 문서에서 찾고 싶어요. 또는 별표를. 그러니까 와일드카드 문자 그 자체를 찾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해놓으면 물음표 와일드카드로 인식해서 못 찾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앞에다가 물결 표시를 붙여주면 돼요. 요렇게 찾으면 물음표라는 그 자체를 찾는 거예요. 만약에 별표로 하면 아이고 별표를 차-, 별표를 찾는 거예요. 이러면. 네, 그래서 이게 와일드카드 문자와 그 자체를 찾을 때는 앞에 물음표를 붙여라. 요렇게 여러분 기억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 한 줄을 조금 더 정리를 하면요. 와일드카드 문자 물음표와 별표라 그랬죠. 그 자체를 찾을 때, 그 자체, 그 자체, 그 자체를 찾을 때는 때, 때는, 때는 물결 표시를 기호를 앞에 붙여서 검색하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자, 이렇게 물음표 앞에 물결 표시를 붙여서 검색하면 물음표라는 그 자체를 찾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제로 또 넘어가면, 어, 자, 이번에는 선택하여 붙여넣기예요. 선택하여 붙여넣기. 어, 위에서 배웠어요. 붙여넣기 하는 방법을. 컨트롤 X나 컨트롤 C로 잘라내거나 붙여넣기를 할 수 있죠. 어? 잘라내거나 복사하기를 할 수 있죠. 그럼 그거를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는데, 이 선택하여 붙여넣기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자, 일단 복사한 데이터를, 복사한 데이터를 수식이라든지 값이라든지 서식이라든지, 서식을 위해서도 했죠. 날짜로 된 서식, 그 서식만 붙일 수도 있고, 또는 행렬 전환도 돼요. 혹은 그림으로도 붙일 수 있고, 되게 종류가 많아요. 여러 방식으로 붙여넣기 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 주의할 점은 잘라내기 했을 때는 이게 안 돼요. 잘라내기 했을 때는, 아, 왜 이렇게 오타가 오늘, 네, 실행되지 않아요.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러면 선택하여 붙여넣기는 어디에 있냐면, 일단은 복사를 해요. 컨트롤 C로 복사하겠죠. 그러면은 홈이라는 메뉴에 붙여넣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거기에 선택하여 붙여넣기가 있어요. 붙여넣기. 또는, 또는 근데 사실 또 홈까지 가서 마우스 막 이렇게 하기 귀찮거든요. 그냥 붙여넣기 하면 돼요. 붙여넣은 후에 생겨요. 메뉴가. <clears throat> 메뉴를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자, 선생님 한번 보여줄게요. 자, 여기다가 어, 예를 들어서 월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럼 지난 시간에 배웠죠, 우리 데이터 입력할 때 채우기 핸들 그냥 내리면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자, 세 개만 해볼게요. 내가 세로로 입력하려고 이렇게 막 입력을 했어요. 근데 과장님이 오셔가지고 어, 호영씨 이거 표 이렇게 가로로 입력 안 하고 세로로 해야 돼. 그래서 이거 바꾸래요. 월, 화, 수 이런 식으로. 지금은 세 개밖에 안 되니까 그냥 하면 되지만, 이 많이 많이 한 경우에 이걸 다시 다 쳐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자, 해볼게요. 컨트롤 C를 하고 복사했어요. 원하는 위치에 컨트롤 V를 하면 홈에 붙여넣기, 여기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 근데 어, 여기도 있어요. 여기 붙여넣기 옵션. 여기서도 여러 가지 옵션을 사용해서 붙여넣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원한 대로 이거를 세로가 아니라 가로로 입력하고 싶으면 이거 바꾸기, 이걸 눌러주면 가로로 입력 바뀌, 바뀌는 거예요. 혹은, 혹은 잘라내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예를 들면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이렇게 그림으로 만들면 얘가 그림이 돼요. 그림. 이 지금 이미지가 된 거예요. 이미지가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가 나중에 수식을 배우면 수식만 붙여넣을 수도 있고, 값만 붙여넣을 수도 있고, 서식만 붙여넣을 수도 있고, 그 여러 가지를 여기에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해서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잘라내기 했을 때 컨트롤 X로 잘라내기 하고 붙여넣기를 하면 보다시피 이게 안 생기죠. 아까는 붙여넣기 옵션에서 그게 있었는데 이게 안 생기잖아요. 그래서 잘라내기 했을 때는 이 선택하여 붙여넣기가 안 된다, 실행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제는 데이터 편집에서 자, 파일에 옵션에 고급이라는 탭이 있어요. 고급. <clears throat> 우리가 어, 예전에 이걸 한 적이 있어요. 언제 했냐면, 아이고, 언제 했었냐면 <clears throat> 그 채우기 핸들 할 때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 요때 여기로 간 적 있어요. 요거 요거 했었죠. 요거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 요때 얘네들 입력할 때. 그래서 그때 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할 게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자, 소수점 자동 삽입, 자동 삽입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숫자를 우리가 입력할 때 소수점 위치를 지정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소수점 위치를 똑같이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영으로 할 때랑 빼기 삼으로 할 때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쳐보세요. 네. 자, 보통은 요걸로 돼 있어요. 보통은. 그래서 우리가 숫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오를 입력해 보면 엔터 치면 당연히 오로 나오겠죠. 근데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파일에, 파일에 옵션에 고급에 가보면 이 소수점 자동 삽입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게 지금 영으로 돼 있죠. 이걸 빼기 삼으로 한다는 얘기는 소수점을 뒤로 세 칸을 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빼기 삼으로 해주면, 자, 이렇게 확인했어요. 지금 똑같이 오를 입력해도 뒤로 세 칸 갔기 때문에 오천이 입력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를 입력하는 경우가 많은 경우가 있어요. 영을 계속 따다다다다 칠 수, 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 위치 조정해서 따다닥 치면은 조금 더 빨리 작업할 수 있겠죠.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요 파일의 옵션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우리 데이터 편집에 대해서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